그러더니 저보고 아 오빠가 빨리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러길래 왜 했더니 아 오빠가 잘 돼서 남자 스트리머 소개시켜줬으면 좋겠다. <laughs>
비상용으로 엄부님 계시긴 하니까.
어 미친 새끼. 어 뭐, 말 너? 나, 나 엄부님 너와 너.
치즈 십 킬로그램을 구매했는데 막상 무게를 재보니 오 킬로그램이었습니다. 화가 난 그는 농부를 고소했습니다. 그리고 농부의 뺨을 때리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습니다.
카드 취소한 거 깜빡했네.
농부는 말했죠.
왜
정교한 저울은 없지만 양팔 저울에 그의 빵을 올려놓고 빵의 무게와 치즈의 무게가 같아질 때까지 치즈를 올려서 양을 맞춥니다. 그리고 그 양을 기록하고 매일 납품했죠. 누구를 혼내줘야 할까요?
아 마지막에 뭐라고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농부가 그 제빵사한테 빵을 십 킬로그램씩 샀는데 야, 농부는 뭐 저울도 없고 해서 그냥 제빵사가 보내준 십 킬로그램의 빵만큼 버터를 빵이랑 무게가 같아질 때까지 올린 다음에 줬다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한마디로 제빵사도 십 킬로그램의 빵을 샀는데 오 킬로그램만 줬다는 거지. 근데 제 생각엔 법에선 이럴 것 같아요. 아 그러면 너는 이 버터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하고 너는 이 빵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해라. 각자 어, 민사해라. <laughs>
농부는 속일 의도가 없었으니 제빵사 잘못 같은데요.
농부는 고의성이 없어요?
일단 제빵사 새끼가 법정에서 폭행과 침 뱉었잖아. 양아치 새끼.
<laughs> 거의 사기는 고의성이 있을 때만? 아니 근데 그걸 어떻게 입증할 건데? 예를 들면 농부가 제빵사가 십 킬로그램의 빵을 준 게 아니라는 확신이 있었어. 그래서 너도 당해봐라 싶어서 그만큼 그냥 준 거라면? 애초에 뭘 팔겠다는 사람이 저울도 없이? 저게 맞는 말이긴 하네. 저울이 있어야지. 아니에요. 저울 없는 건 죄가 안 돼요. 선생님도 게임 쓰지만 게임 안 들고 오시잖아요. 자꾸 왜 게임을 게이라고 하는 거야. 저건 고의성이 있는 건가요? 사기당했다. 다같이 하하호호 놀다가 선 넘는 애가 보인다고? 어? 아직 나 내, 내 레이더엔 안 보였는데 조커한테 하는 소린가? 하세님 게이예요? <laughs> 재미도 없고 재치도 없고래. <laughs> 어이구 무서워. 재미도 있고 재치도 있게 채팅치란 말이야 임마.
이건 재치고요.
아니죠. 그건 그냥 재죠.
이건 재미입니다.
그건 재입니다.
이건 천 원이야.
<laughs> 아 맞아. 예? 팍 씨발 니킥 팍. 부족하지 않았는지 생각해보.
아, 그거 말고 천 원 극혐이야 했어야지.
그거? 천 원 개새끼야. 네가 사람이야? 이거? 같은 인물이니까 똑같은 게 당연한데 존내 똑같아서 신기해요. <laughs> 구나. 넌 아직은 괜찮. 와, 천 원 개새끼야. 네가 사람이야? <laughs> 저거 원본 뭐라 쳐야 나오냐고? 저거 무슨 선택하는 게임이었는데 모르겠어요. As Dusk Falls 삼 화 삼십오 분경에 있습니다. 요즘 너무 나태해졌다고? 내가? 내가 왜 나태해졌어? 나 굉장히 부지런한데? 이런 건 돈 받고 질... 아, 그렇지. 아, 내가 요즘
저래서 투수 친구분이 하세님 존내 부자라 방송 막 한다고 했구나.
아, 나 요즘 이 부자 프레임 때문에 돈벌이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역시 영앤리치가 맞다고요? 아, 저 돈 없어요. 그지예요, 그지. 아야.
막 하는 것도 철저한 계산하에 돈 될 것 같으니까 하는 겁니다.
<laughs> 아, 근데 제가 동생이 제가 방송하는 걸 알잖아요. 동생도 게임 방송을 봐요. 물론 이제 저랑 완전 좀 결이 다른 방송을 보는데 어쩌다가 그 얘기가 나왔어. 올, 올리업 어제 했던 거. 자기가 보는 스트리머는 초고속 모드도 안 쓰는 걸로 미션을 걸어갖고 했대. <laughs> 내가 그래서 아니 나는 한 시간 하면 찍먹 미션이 있어서 그거 하고 이제 나는 그만했어. 그러니까 아니 도대체 오빠가 한 시간 동안 게임하는 거에 이십만 원씩 왜 쓰는 거야? 이러는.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내가 진짜 동생한테 아니야, 우리 우리 왕국에서 우리 애들은 행복해해 <laughs> 이러면서 <laughs> 그러더니 저보고 아 오빠가 빨리 잘 됐으면 좋겠다 이러길래 왜 했더니 아 오빠가 잘 돼서 남자 스트리머 소개시켜줬으면 좋겠다. <laughs>
비상용으로 엄부님 계시긴 하니까.
어 미친 새끼. 어 뭐, 말 너? 나, 나, 엄부님, 너, 너, 너 엄부님 씨발 키 백구십 펀치로 너 존나 맞아. 존나 네가 맨날 좋아하는 말보다 커, 우리 엄부님. 아니, 뭐가 말보다 크, 아,
잘못 말했다간 브론즈 페이커랑 엄부님 둘 다에게 상처를 줄 수 있으니 중립 지켜.
아, 미친놈들 아니야, 이거. 야, 너네 자제하세요.
저 대답은 저희랑 상관없는 대답입니다.
<laughs> 음, 하여튼, 그랬습니다. 그래서 내가, 아이, 스트리머들 인성 안 좋아. 그랬더니, <laughs> 아, 오빠처럼? 이러면서. 엄부님은 좋으시던데? 엄부님 좋지. 아 너네 때문에 씨발 맨날 엄부님이랑 사이 맨날 틀어지게 하잖아. 엄부님 나갔어? 아 얘 때문에 얘 때문에 그렇죠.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.
비상용으로 엄부님 계시긴 하니까 천천히 하.
아 너 너 벌금 내. 너 벌금 삼십만 원.
아, 물을 떠와야겠다. 물이 있는데 물 좀 떠와야겠네. 네가 사람이야? 자, 한번 환기를 시키고. 아, 엄부님 안 그래도 어제 에이펙스 하려고 연락 드리려고 그랬는데 요즘 일 때문에 바쁘시다고 빨리 새벽으로 돌아오십시오. 엄부님이 하세님이랑 하기 싫어하는 거 아닐까요? 아, 엄부님 얼른 김뚱땡 보스파 목소리 담당으로 돌아오십시오. 야, 너 씨발 내 목소리가 뭐 어때서?
우리 엄부님 마음이 말보다 넓어서 하세님이랑 하기 싫어하고 그런 것 없습니다.
이십구만 구천 원 남았다. 영도 포함이냐고? 아니, 영도는 대가성이 있으니까 안 돼. 김황세 방송 규칙 삼 조 칠 항에 의거하여
서로 모래님이 아, 하세님이 이거 해서 저거 했어요 이렇게 알려주는 파랑새들이고, 짹짹이들은 옴님 방송 켰어요, 하세님 방송 켰다 이렇게 채팅을 해드리는
널 씨발 찾아갖고 밴을 하는 것을 명한다. 이거는 오리 보는 불곰이 후원 닉네임 하, 하블리로 설정하여 후원 캐시 천 캐시를 이용하여 후원 메시지 음성 녹음 기능을 사용하여 후원 등록 시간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삼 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 삼십 초에 나한테 실지급 캐시 구백이십사 원을 주며 명예훼손을 하였다.
투수님 사채 대출 빌렸어요? 사죄합니다.
얘 뭐, 뭐, 뭘 한대? 사죄한대? 지금 너 나한테 실지급 캐시 사백, 사천육백이십 원으로 사죄한다 그런 거냐? 너에게 실지급 캐시 팔십만 원 형을 처한다. 탈덕할 듯? 팔천 원도 괜찮아. 원래 그 나라에서 벌금도 기간 내에 주면 감경해줘요. 저도 이제 기간 내에 내면 감경해 주는 겁니다. <laughs> 감경치곤 너무 거절하고요. <laughs> 꽁초 무단투기 제 기간 내에 내면 오만 원 깎아줘? 오, 그러니까 너가 담배를 피고 꽁초를 바닥에다 버렸다? 그래서 그걸 걸려갖고 벌금을 냈다? 없지만 쥐어짜서 친구 얘기? 거짓말. 네가 방금 친구 얘기라고 한 말로 인해 넌 정말 거짓말인 게 들통나버렸다. 없는 친구를 팔다니. 하세님한테 벌금 내라고 하죠? 제가요? 김황세 오늘 시청자 몇을 떠나보내는 거예요? 이러다 다 떠나? 아, 오늘 신규 구독 두 명 있어서 두 명은 떠나보내도 돼. 안녕히 계세요. 잠깐만, 자네가 가라고 한 적은 없는데 이왕 나갈 거면 채팅 이상하게 한 조커가 나가는 걸로 하자. 이제 사람도 골라서 보내시네요.